마음속에도 새로운 희망이 열릴 것입니다.
자, 오늘은 딜라이브 그리고 진도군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전 세계에 바로 이 축제가 송출되고 있습니다. 축제 개막을 축하하고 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특별한 추억을 선사하고자 멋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진도의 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사람, 행복의 여신, 사랑의 여신, 바로 제1회 미스트롯 송가인 씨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가인 씨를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정도 많은 사람이여라. 어느 날 똑같은 시간에 만나 서로에게 끌려버린 맘 좋아 좋아한다면 죄라도 되나요? 이제 나는 어쩔 수 없네. 아, 영원히 안고 싶어라. 시간아 멈춰라. 가인이여라 필연적인 사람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가인이여라. 내 인생의 기인이여라. 진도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그 말을 하고 싶나요?
내 마음도 그렇답니다. 애간장을 녹이는 다정한 목소리 누가 내게 보내셨나요? 아, 영원히 닮고 싶어라. 세월아 멈춰라. 가인이여라, 운명 같은 사랑이여라. 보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여라. 내 인생의 귀인이여라. 가인 가인 가인이여라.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진도의 딸, 진도의 자랑, 송가인이여라. 네, 이렇게 진도 신비의 축제에 와주신 관광객 여러분, 진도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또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군수님께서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우리 박지원 의원님도 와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도 여러분 보니까 날씨가 좋게 느껴지네요. <laughs> 어떻게 진도 와보시니까 좋으세요? 얼마나 좋으세요? 많이! 내년에도 또 와주실 거죠? 가인이는 해년마다 오니까 많이 와주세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또 이어서 한 곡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릴게요. 검은고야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 같이 머리를 손 흔들어주세요. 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고동이 떨어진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뚱따리 뚱땅 뚱따리 뚱땅 검은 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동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은 꽃잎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네 생각난다. 보고픈 내님이 검은 고야 여섯 줄을 동겨라. 바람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둥다리 둥다리 둥땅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자, 같이 손 흔들어. 자, 가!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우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가지 못하게 붙잡아보자. 둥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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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문 고야 내 청춘이 못 가게 여섯 줄을 동겨라. 새파란 청춘 내 청춘은 꽃잎 보내놓고 내가 너를 붙잡고 있으니 네 생각난다. 보고픈 내님이 검은 고야 여섯 줄을 동겨라. 바람을 붙잡고 너를 붙잡고 둥다리 둥땅 둥다리 둥땅. 오동잎 떨어진 달 밝은 밤에 너하고 나하고 이 밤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내 청춘이 못 가게 붙잡아보자.
감사합니다. 네, 와. 오늘 날씨가 안 좋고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산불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시고 마음이 안 좋으실 텐데 하루빨리 회복되도록 가인이도 마음속으로 깊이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제 사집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집의 타이틀곡 아사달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이 곡 한번 들려드리면서 지금 시국이 안 좋으니까 정말 진심으로 비는 마음으로 한번 가인이가 빌면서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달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에 계신다고 님을 나 만날 수 있다기에 천리리 먼 길도 님 그리며 나 여기 왔는데 아사달 님을 나 언제쯤 만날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연못에 휘영청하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당신여 날 보소서. 아사달 님을 나 언제쯤 만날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연못에 헤엄쳐 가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네, 기대만 최고회장님 어서 오세요.
님이시여 날 보소서. 님이시여 비추소서. 탑그림자 저연못에 아사달 님 계신 곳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연못에 헤엄쳐 가라. 비나이다 비나이다 님이시여 날 보소서. 님이시여 날 보소서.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신곡 좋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분위기여서 마지막 곡으로 우리 어머니들께 바치는 곡 엄마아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박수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취해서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가인이가 치고리 잘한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성성으로 키워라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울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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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네. 앵콜이에요? 준비된 노래는 여기까지요. 안디야! 계약을 여기까지 했어. 그래도 안 돼요? 환장하겠네 참말로. 아니 네 곡만 하기로 약속을 다 계약을 그렇게 했단 게 참말로. 그래도 해야 돼요? 더 해야 돼? 그럼 어찌 하루 종일 하다 갔거나 어쩌거나. 역시 나는 사투리를 써야 참말로 마음이 편해. 서울 말씨 쓸라기 환장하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가인이가 이렇게 진도에서 용이 돼갖고, 예, 진도를 많이 알리고 있는데 앞으로도 가인이는 진도를 널리 널리 알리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초심 잃지 않는 그런 가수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가인이가 참말로 진돗개가 제일 유명하고 또 우리 박지원 의원님 때문에 유명했는데 내가 진돗개도 이겨불고 박지원 의원님도 내가 이겨불었어. <laughs> 인자 진도하면 너 진도 어떻게 하지? 그 송가인 동네, 송가인 마을 사람들이 그렇게 알아요. 그래서 한 10명을 만나면 10명 중에 8이는 진도집을 갔다 왔디야. 참말로. 이것이 뭔 경사겠어요. 그쵸? 가인이가 진도의 그 주가를 상승을 이빠이 올리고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 인기가 안 식어야 될 텐데 큰일 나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진도에서 많이 예뻐해 주시고 불러주시고, 그쵸? 응원을 많이 해주셔야 진도를 더 널리 알리겠죠, 그쵸? 근데 또 가인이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뭐라고요? 이뻐요! 이쁘기만 할까? 어떻게 한다고? 날씬해! 날씬하면 이렇게 날씬하다. 또 이렇게 날씬하다 만들죠. TV에는 뚱뚱하고 크게 나왔죠? 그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쬐깐하지라. 이렇게 쬐끔하고 날씬하고 이쁜디 참말로 TV가 어째 그러고 나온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본인은 얼마나 더 속상하겠어요, 참말로. 이쪽으로 와보라고! 알았다고라. 그렇게 진즉 와서 이쪽에 앉아야 쓸 것 아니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자리가 무조건 이쪽까지 앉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머니 아버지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그쪽도 가자고, 그쪽도. 박준호 언니 제 인기 보셨죠? 가인 인기. 네, 진돗개 이제 저리 가라요 이제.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학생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앵콜 한번 하고 갈까요?
그럼 내가 진도의 딸에게 무엇을 불러야 했을까? 진도아리랑 한번 부르고 갈까요? 5곡 더 하라고요, 의원님. 그거는 계약상 안 돼요. 응, 계약을 다시 써야 돼. <laughs> 그러면 진도도 왔는데 가인이가 진도아리랑 한번 하고 갈게요. 그럼 여러분이 박수 장단을 해주셔야겠죠? 그럼 우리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하지 말고 얼씨구 가르쳐줘서 얼씨구를 해줘야지 참말로. 얼씨구! 좋다! 잘한다! 가인이를 진도 와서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이뻐! 이 이쁘다는 추임새가 가장 좋은 게 <laughs> 중간중간에 넣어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이 박수 장단 함께 해볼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한국 최남단 보배섬 진도 인심이 좋아서 살기가 좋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땅 진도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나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라 이별을 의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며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반경 장파에 둥둥둥 어기여 차어야리라 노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아라리가 어디에 났다고요? 진도에 났네. 얼씨구 좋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송가인 씨의 특별 축하 공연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제45회 진도 신비의 바닷길 축제 개막 주제 공연까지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바닷길 열림은 5시 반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꼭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후에도 K-팝 월드스타 장기자랑 준비가 되어 있고, 오늘 7시부터 철마공원에서는 안성훈, 설하윤, 또 박현빈 씨의 공연 함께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하게 축제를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